오, 리너스? 리너스? 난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렇게 날먹하는 거. 그냥 좋은 거 하나 찾아서 영능 박아서 사기치는 거 이런 거 좋아해.
마법으로 가득한 모험이 우리 앞을 기다리고 있어.
토큰. 토큰 좋아요. 토큰. 예전에 그거 기억난다. 미션 막 걸릴 때 리노 영능 1성에 쓰고 1등 하면 10,000원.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1성에 영능 쓰고 1등 해버렸죠. 그렇게 하니까 욕심을 안 부려서 오히려 더 잘 되더라고.
수호자 친구들, 해보자고.
그때 1등 했습니다. 1등. 아, 뭐 거길 치고 있어. 명인 아니었고요. 물방울 정령의 영능 썼어요. 언데드면은 무슨 일이냐? 미란 혼합이라고 떠서 미란 아니에요?
내 모습은 내 우아함의 표현이지.
아, 저걸 뽑았어?
솔직히 철면수심 이성균 느낌 좀 있지 않냐.
리노 영능 3코에 써서 이기면 10,000원.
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
10,000원이잖아. 도전! 3턴.
내 모습은 내 우아함의 표현이지.
3코라고? 아니 씨발, 그럼 이미 끝났잖아. 아니, 이미 끝났잖아.
박진감 넘치는군요.
이건 인정. 아니, 아, 그걸 왜 이제 걸어? 아까 그럼 3코 이미 지나. <laughs> 해줘. 일단 이건 살 거야. Reroll 아니야, reroll 할 필요는 없어. 무조건 이기긴 이기거든. 도발을 사는 게 좋겠죠? 이렇게. 아니, 3코 하수인한테 쓸걸. 3성이잖아 그거. 아, 나 미션 하려고 딱 걸었는데, 아, 하고 나니까 3코네.
행운을 빌어요, 친구.
아, 그러면은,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체력 관리해서 갈 수 있어.
박진감 넘치는군요.
살 거 없죠?
최선을 다해볼게요.
이거 지금 쓰는 건 섭섭하긴 한데 여기다 영능 박았으니까 다음 턴에 여차하면 up하고 이거 팔고 하나 찾은 다음에 하나 사가지고 빨리 폐업을 해도 돼. 나 괜찮아, 할 수 있어. 뭐야?
미션 성공.
아, 지지우님 아직, 아, 이거 1등을 할 거라는 강한 자신감? 오케이, 제가 꼭 1등 해드릴게요. 봉글레 개구리에는
내 모습은 내
오성균이겠지.
뭔 오성균이에요.
우아함의 표현이지.
와, 이걸 비겼다고? 야.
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
65.
아, 지불맨님 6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Up하죠? 이거 굳이 갖고 있지 말죠. 대부분 오라. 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렇게 해놓으면 돼.
전장의 짜릿함을 정말 좋아해.
철면수심 만점. 내 생에 다시 볼 날이 있을까
패턴.
전사는
떠르르.
아, 구울 뭔데?
정말 용감한 쥐라니까요.
아, 뭔데 이거? 정말 날먹이군요. Up하고.
전장의 즐거움은 멈추지 않아요. 이렇게 또 앞서 나가는 거지요.
이거 팔고 망꾼 돌리면서 up하는 게 더 좋았는데, 그죠? 일단은 그 reroll 한 번을 더 쓰고 싶었어. 그렇게 지금은 멀록을 찾아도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 1골드마저 reroll에 쓰고 싶었음. 자, 좋은 거 주십시오. 자, 7턴에 오레법했다. 굉장히 빠르죠. 영능을 잘 쓴 것 같기도.
아름다움은 온갖 형태로 나타나.
아, 아니, 개구리 안, 아니, 개구리, 아니, 혈석도 못 먹고 싸움을 홀리. 괜찮아. 그래도 결과적으로 뭐 적게 맞았어.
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
Up하고 싶지만 하지 않을게요. 왜냐면 영능이 있으면 up하는 게 맞는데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영능 박아버리기 때문에 리븐데어 찾는 게 좋고 얘가 좀 세잖아. 그래서 Undead starter tech? 맞아요. 하지만 나 철면수심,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지.
나 철면수심, 리븐데어 one tool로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
그요, 아직도 안 죽었나요?
15딜 한번 맞자. 어차피 야수deck은 이렇게 하면은 이걸로 up하고 갈 거 아니면 리븐데어 찾는 거잖아. 그럼 앨리스를 사놓는 게 나쁘지 않을지도 있어. 그리고 도발 발라놨으니까.
수호자 친구들, 해보자.
아, 불안 좋은 건 알아가지고 씨. 요것만 우선만 잡았으면 좋겠다. 택도 없네. 15딜.
얼방 있어? 자, 찾으면 돼.
제 몫은 톡톡히 해내는군요.
오케이, 이거 사지마.
그 하수인이 맛을 살려줄 거예요.
리븐부터 찾고 가.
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
아쉬운 대로 이거라도? 5성 찍었는데 뭔 개짓거리 니은. 어? 이러면? 아까 알드린으로.
벌써처럼 빛난다.
아, 이거를 엿다 바를까 엿다 바를까 고민해. 지금 여기가 무조건 세거든?
포기하지 마세요.
자, 믿는다.
아직 기회가 남았어요.
설마 쥐만 안 터뜨리면 된다, 앵무새야. 아, 오케이. 오, 다행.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 이렇게 싸우면? 아닌가? 아, 잘 싸웠다. 아, 죽었네요. 2.8%. 아, 유감. 굉장히 잘 싸웠음.
귀엽고 치명적이지.
억울하면 강해져라. 너도 개구리의 영능 박아라.
똑똑히 보여주셨군요.
개구리 하나 더는 안 살게요. 귀 안 탐나요. 개구리부터 찾고.
작은 하수인이군요.
아, 지금 지옥병망치 존내 맛있는데 지금 지옥병망치보다 뱀 가야 돼요. 꽤 세거든? 여기다가 도지나 쥐 말고 리븐 찾죠? 나올 때까지 reroll 하죠.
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
아, 이거는 되게 맛있는데? 리븐을 하죠. 그게 더 세긴 한데 큰 차이가 없어서.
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 마음을 잘 추스르고 정진하세요.
아, 환생 저거 뭐야, 씨. 이러면 방울뱀 나와. 이러면 몰라. 오, 리로이 젠킨스. 오, 센 거 잡았고. 이거 이긴 거 같은데? 아닌가? 아, 이게 수리 같은 게 나왔네. 근데 이거 이긴 거 같은데?
개잘 싸우는데? 아, 뭐야. 뭐 이 정도 싸워줘야 되는 게 아닐까? 전장이라면?
똑똑히 보여주셨군요.
약간 보정 효과가 있나봐. 이성기물에 영능 박으니까 그 약간 얘가 초본 줄 알고 좀 잘해주나봐.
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
그래서 언제 줄 거냐 리븐은? 자, 리븐이 나왔죠. 이제는 갈아 없습니다.
좋은 선택이에요.
이젠 이런 거 사도 돼. 리븐이 나왔으니까.
뒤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
이거를 팔아도 될 듯?
투신도 스타 초보인데 형 정도면.
아주 타고나셨네요.
이건 이긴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도발에다가 그게 하나도 안 들어갔어. 도발에 오, 개꿀. 거기 천보는 좀 섭섭하긴 한데. 그렇지, 개꿀. 리로이. 아니 이게 나왔다고? 게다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잘 싸워? 이번 판 왜 이렇게 잘 싸워? 쥐대형까지? 오, 이번 판 싸움이 다 레전드인데?
좋았어. 또 해냈다고.
좋았어!
어허허!
또 해냈다고!
황금 하수인이라고요.
도발, 지금 안전하게 도발도 하나 발라도 돼, 이제는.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원래는 이런데 도발 황금발까지 안 발리는데 이거 해도 돼? 이건 뭐 의미 없죠.
철수형 만점 언제 가? 나 철수형 만점 갈 때 취직할래.
곧 coming soon.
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
자, 구울 대비 해놓고 가시멧돼지 오라 히드라 없음. 스탯 덱이야. 차례대로 싸우면 내가 무조건 줘.
이 게임 정말 잘하시는군요.
오. 아, 이런 도발에 하수도지에 개구리가 들어가는 게 핵심인데. 저 불랑시가 개구리를 그대로 갖고 나오거든? 그래서 한 번 더 터뜨려줌.
철수형 만점 가면 코스피도 만점 된대요.
오. 오. 아. 뭐 이거는 근데 이길만 했잖아. 이 정도 싸우는 거는 뭐 오히려 못 싸운 거지. 사실 죽일 수도 있었는데, 그죠? 이번 판은 뭐 잘 싸웠다는 소리는 좀 그래.
<laughs> 좋았어, 또 해냈다고.
황카를 맞춰도 되고 안 맞춰도 돼. 안정적인 건 안 맞추는 게 맞는데 지금 맞추고 방울뱀 찾아도 돼. 야수? 너도 야수냐? 그렇다면 잽으로.
연습은 좋은 선택이에요.
고점은 이렇게 해놓으면 고점은 좀 약해지는데 저점이 생각보다 높아져.
위에서 더 좋은 녀석들을 데려오죠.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도발을 바르면 저점이 높아져서 괜찮아.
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
여기서 최악은 개구리가 뱀에 다 튀었는데 뱀에서 야수 안 나오고 개구리 소멸 짜잔.
그럴 수 있어.
솔직히 철수형 전장 만점 찍기보다 고기 만점 먹기가 더 빠를 것 같으면 개추.
아름다운 온갖 형태로 나타난
오케이, 리븐 저격. 아! 아니 이게 뭐야! 환생 다 없애네 개빡치게. 아니 히드라. 조졌는데? 아니 뭐 나오는 것도. 아, 죽었는데? 살았다. 오우씨. 오우씨. 자, 더미 괜찮아.
전장의 즐거움은 멈추지 않아요.
오히려 좋아. 왜 좋냐? 여기서
저렴한
업하자. 왜냐면 이번 턴 더미기도 하고 나한테 지네거든? 더미기도 하고 업하면 한 장씩 더 보니까.
아 못하면 그냥 보고 있으세요.
후회하진 않을 거예요, 친구.
Oops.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아, 빨리 야수 좀 줘봐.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아, 야수를.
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
아, 그래도? 아, 이렇게 계속 생명영자는 하는데 야수를 줘봐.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아니, 지구 개구리고 안 주잖아.
나쁘지 않은 하수인을 모집하셨군요.
요거 팔아.
하겠나?
이 게임 정말 잘하시는군요.
아름다움은 온갖 형태로 나타나지.
자, 이제 리븐데어 한 칸만 맞추면 돼. 아무도 안 죽었어?
해내실 줄 알았어요.
비겼어? 신도레이한테 빠진다고 하면 얘가 하는 것보다는 이게 하는 게 낫죠. 아, 제발.
완전 전설급인데요.
자, 됐어. 막로레 리븐데어 뽑으면 돼. 자, 막로레 리븐데어 뽑으면 돼.
티케투스가 겁나 세게 쳐맞고 얼방 빠진 거 아님.
어? 그게 맞겠는데? 얘가 준내 세게 쳐맞고 얼방 빠진 게 맞겠는데? 상식적으로? 하... 블랑시 빼고 리븐을 두 장 넣을까? 뱀을 빼자고요? 뱀 빠는 건 너무 별로인 것 같아요. 됐어. 고점을 높이자. 고점을 높이자.
이 게임 정말 잘하시는군요.
아, 조졌다. 하지만 이럴 줄 알고 뱀에다가 환생을 걸어놨지. 이걸 노렸지. 이럴 줄 알고 뱀의 환생을 걸어놨지. 뱀 환생 모수. 오!
돼지.
오! 이게 무슨 야수 파티야? 이게 무슨 야수 파티야? 아니! 또구리? 이겼잖아. 이건 이겼지. 이건 이겼지. 여러분, 뱀의 환생을 바르는 건 보험입니다. 죽었다.
크리스탈 파워!
상대 진짜 너무하다고 생각할 듯.
<laughs> 너무하긴 이것이 전장이지. 억울하면 강해져라.
해내실 줄 알았어요.
자, 리븐 되어 주세요.
이 형 최소한 앞으로 3주는 억울함 압수해야겠는데 이번 판 억바 미쳤네.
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
왜? 그래도 억울할 수 있는데 왜? 내가 왜? 내가 어째서? 얘가 신도일을 썼거든? 신도일 계속 쓸 거란 말이야.
철면수심 전장 개고수 인정.
종수 형님 때문에 상대 지금 열받아서 하스 삭제했다네요.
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
괜찮아. 다시 깔 거야.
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
할 게 없네.
황금 하수인을 놓치지 마세요.
아, 한 장! 잠깐만. 안 나오면 내지 마. 이럴 거면 차라리 아무것도 내지 마. 히드라 각만 봐. 태양의 거 있네. 히드라가 있으니까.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근데 얘가 폭파범을 또 쓴다? 폭파범 이젠 안 쓰지 않을까? 요거 사고 팔고 상점 바꾸는 거 좋은 거야.
상대 첫타 환생뱀 하는 애 아닌가요?
지금처럼만 하면 돼요.
이거는 뱀만 믿자. 이렇게 히드라. 이것 때문에 환생은 사라지고. 아, 도발이 두 개나 생겼는데 거길 또 억지로 친다고? 에? 아, 진짜 믿을 건 히드라뿐. 어? 야, 배치가 무슨 잽을 3타 참나? 아, 굉장히 못 싸웠네.
상대가 잘하네. 원래 개구리 덱 상대할 때는 잽을 2타나 3타로 놓는 게 맞아요. 그래야 다른 야수들이 체력 그거 해도 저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리븐을 잡거든. 그래서 개구리 덱 상대할 때는 저렇게 하는 게 맞긴 해. 신도레이가 그리고 너무 잘 쳤어. 신도레이가 아까 그 처음에 하수도지 친 다음에 요걸 안 쳤으면 얘가 환생을 뛰어가지고 그럴 수 있었거든. 상대가 저거 잘했네. 신도레이 쓰고 히드라 2타 질풍 발라서 놓은 다음에 잽 3타가 좀 주요했던 듯.
아, 상대방 한국 사람은 아닌 것 같지만 아무튼 방풀하고 있었네 하.
아!
너무 억울하다. 이거 종수형이 1등 하는 건데 하 방풀.
맞네! 아, 어쩐지. 아, 방풀이었어? 아, 그럼 인정이지. 자, 사실상 1등이죠? 자. 아, 어쩐지 어쩐지. 방풀이라고 합시다.